화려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일렁이는 물결과 은빛 억새, 그리고 생각보다 잘 포장된 도로는 정상에 위치한 마을과 반대편 마을로 연결되는 동선으로 고즈넉한 소나무 숲이 어우러져 산 중턱에 위치한 양지바르면서도 전망 좋은 오백여 평, 평당 십삼만 원 가격까지 착한 매물, 그야말로 자연과 함께하기 충분한 경북 청도군 운문면 지촌리, 자연인에게 추천하고 싶은 토지이며 주말농장, 싼 가격에 나만의 공간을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이곳 기후에 잘 맞는 표고버섯 재배하실 수 있는 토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운문면 지촌리 도착하면 가장 먼저 시야를 사로잡는 것은 탁 트인 운문호의 전경입니다. 운문댐 건설로 인해 형성된 이 호수는 주변 산세와 어우러져 마음을 넉넉하게 하고요. 특히 가을철이 되면 호숫가를 따라 흐드러지게 피어난 억새 군락이 바람에 일렁이며 장관을 이룹니다. 이곳은 인위적인 조형물이 거의 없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푸른 하늘이 호수에 그대로 투영되어 거울 같은 풍경을 선사하고 주변에 편의점이나 카페가 바로 인접해 있지 않으므로 가벼운 생수나 간식 정도는 미리 준비해 오셔서 드시면 김치와 반반 먹어도 맛있을 것만 같은 공간. 안녕하세요. 땅도집도OK 김봉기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오늘 청도군 운문면 지촌리 산 이곳 부근에 위치한 아주 평화로운 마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곳은 정말 공기부터가 다릅니다. 산 중턱에 포근하게 감싸는 듯 바람조차 고요하게 머무는 곳입니다. 먼저 접근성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시멘트 포장도로를 따라 약 십 분 정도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상단 마을과 반대편 이 차선 도로를 연결되는 동선으로 차량 통행이 편리하고 지적도상으로는 맹지로 표시되어 있지만 이처럼 분쟁 없는 농사용 현황 진입로 확보되어 있으며 오늘 이 토지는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지목은 전으로 건축 허가나 개발 행위 허가는 나지 않는 토지입니다. 오직 현재 목적대로만 농사를 짓거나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입구에 표고버섯을 키우는 참나무 목들이 경계를 서듯 반겨주고 있네요. 토지 전체적인 지형은 완경사로 이루어 있고 안쪽을 보시면 오년생 복숭아나무가 식재되어 있어 봄이면 복사꽃이 만발하고 여름이면 달콤한 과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하고 들리는 것이라고는 오직 산새 소리뿐 진정한 힐링 스팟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시면 띄엄띄엄 자연인처럼 생활하시는 이웃분들이 계셔서 너무 외롭지 않고 딱 좋습니다.
토지 곳곳에는 농사를 짓기 위해 물구덩이를 파둔 모습이 보이고요. 물 걱정 없이 농사 짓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살고 싶으신 분들의 쉼터나 주말 농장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또한 양지 바른 터라 꿩들이 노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 만큼 터가 좋아 가족 묘터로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래쪽에서 내려다보면 산이 마치 자연의 외투를 입혀준 듯 주변에는 욕심 없이 자연을 벗삼아 조용히 살아가시는 이웃분들이 계셔서 자연인 생활을 꿈꾸시는 분께 제격입니다. 지적도상 맹지라는 점 때문에 가격이 매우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지만 실사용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알짜배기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정리하자면 가족묘를 쓰시거나 나만의 조용한 기도원 혹은 주말마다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아지트로 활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래쪽에서 올려다보면 웅장하지만 위에서 내려다보면 세상이 작아 보이는 이곳, 언제라도 세상 시름 다 잊고 조용히 쉬고 싶은 분이라면 이 땅이 주는 오늘의 입지가 주는 평온함에 분명 반하실 겁니다. 조용히 바람을 닮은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경북 청도군 운문면 지촌리, 복잡한 도시를 떠나 진정한 휴식을 원하는 분께 권해드립니다. 가격 거품 쫙 빠진 착한 매물, 서류만 보지 마시고 꼭 현장에 오셔서 이 기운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지 김 소장의 한 줄 평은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자연 속 나만의 주치의가 될 수 있는 토지라고 생각되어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가치와 가성비의 균형을 고려한 중개와 더불어 적극적인 대안을 제시해드립니다. 부동산을 통한 인생 안내자 땅도집도OK 김봉기 공인중개사였습니다.